아니, 다문 형님들 조합 어떻게 할 거예요? 아, 근데 나 진짜 근데 내가 나 손컨이라서 리뷰하는데 나는 사 컨이 편하거든? 손컨 입장에서 오 컨 이상 넘어가면 다문한테 다문은 손해야. 다섯 번째 컨트롤부터가 그냥 그 시간에 그냥 다문을 R, R 누르면 그게 더 빠르거든요? 매마가 아닌 이상은. 그러면 네.
강난다 빼고 마조 오어 최무선 둘 중 하나 해도 될 듯 각세스는 쓰고.
십삼, 십사 초, 십삼 초. 그래서 잠못 불편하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아하, 그만하세요. 경건한 자리에. 이거 얘는 왜 자꾸 터지노? 평균 쿨타임 십삼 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방금 십이 초가, 방금 보셨나요? 십이 초도 나왔습니다. 하면서 예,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뭐 대충 빨리 나와서 그런지 십일? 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제 손이 풀리니까 쿨타임이 좀 빨라집니다. 그죠? 좀 손에 익었구나.
말구야 저깍들 너무 주렁주렁 달고 하는 것 같은데 십이 좀 빼고 해봐.
이 여러분들 이미 기준치가 이거라서 어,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. 네. 십이, 십삼 초. 어느 순간 이제 제가 컨트롤이, 아, 말구가 좀 컨이 좀 익었구나라고 했을 때 넘어가라면 넘어갈게요. 예. 십삼 초 되시겠습니다. 예, 지금 그냥 평균 한 십삼이 맞는 것 같아요. 예. 평균 십이? 십삼? 고점일 때 십일 초. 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다음은. 캠 일부러 껐냐고요? 예, 일부 그 약간 좀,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좀 꺼졌어요. 일부 그 노조들, 예, 좀 심한 노조와 맘충들이 표정까지도 불편하다 하여 캠을 끄고 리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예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먼저 템이랑 특성 좀 볼게요. 특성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별자리가 속성값 오입니다. 예, 그리고 광목천하 똑같아요. 다문천하랑 똑같아요. 예, 다문천하 특성 똑같고, 그리고 맹획입니다. 풀 광목 반상이에요. 예. 그리고 얘도 풀 광목 반상, 얘도 풀 광목 반상. 근데 템 진짜 너무 좀 사기급이긴 하다, 이거. 너무 비싸지 않냐, 이거 인간적으로? 아, 이거 허벤 형님들 이거 불편하실 것 같은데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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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케이, 가. 자, 매마가 낳은 아들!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딜탐 너무 늦었네. 뭐임? 어? 어, 나, 잠깐만, 나 알았다. 나 십일 초 끊어볼게. 기다려봐봐. 나 십일 초 끊어볼게. 야, 이거 딜컷이 생각보다 빨리 해도 되네? 잠깐만. 허허이! 십일 초 바로 나와. 음. 제가 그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이거 아직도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. 저번에 막 사천왕 얘기했을 때 막, 광목은 병신이에요. 요거 때문에 광목이 진짜 안 좋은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제가 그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, 오해하지, 절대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. 크리티컬 시너지가 안 좋다는 거, 그거 말씀드린 거였고, 광목은 딜 자체는 셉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. 예. 이게 더 느린 것 같은데? 아, 아. 근데 딜 다는 게 좀 느리지 않나요? 십, 삼십이. 개인적인 생각인데, 나는 이공오오가 난 것 같다. 어. 어, 이공오오가 더 난 것 같아. 저는. 예, 저는 이게 더 난 것 같아요. 저 탱값이, 탱값만 말하면 광목이 제일 세. 지금 격수가 많아서. 아, 근데 그것도 맞아. 탱값 때문에. 아, 그래서 내가 아까 탱값을 좀 빼보자고 했던 거야. 이거 좀 말이 안 된다고.
확실한 아군은 되지 않으니까.
아, 또 이걸로 또 꼬투리 존나 잡겠다. 한우만 이 새끼. 광목은 초풀템으로 해놓고 광목이 제일 세다고 이지랄 크크로 삥뽕. 아, 이거 또 백 퍼센트 이딴 걸 올라온다 또. 아씨. 오케이, 그럼 광목 다시 템 빼고 해볼게요, 그러면. 예. 자, 템 세팅 정리가 들어갑니다. 자, 반지 없어. 광목. 반지 없어. 풀 광목. 대위더. 반지 없어. 풀 광목. 반지 없어. 변광목. 전용갑 두부기.
이제야 실수했구나 했는데 너희 나를 깨우는군.
초풀템인데 반지 빼. 오케이. 변천나에다가 지구갑투. 반지 없어.
저를 깨운 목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.
오케이. 됐나요? 외변도 한 번만. 오케이. 자, 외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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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빼자. 얘도 이거 빼고. 자, 외변 이렇게 있습니다.
광목.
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얘 외변. 광목 외변. 이렇게 있고, 얘 외변. 이거 좀 불편한가요? 너 이거 좀 뺄까요? 하나? 근데 다른 애들도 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 그냥 존나 다 빼라, 다 빼. 알겠습니다. 다 빼겠습니다. 우리 광목천왕 맘충분들께서 강함을 증명하시기 싫답니다. 자꾸 홍길동 빼라 말고야.
우리 광목이 세지면 어? 안 된다. 또 너프 된다. 이럴까봐 지금 자꾸 뭘 빼라고 하는데 알겠습니다. 예, 그들의 약호 인정하겠습니다. 빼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계속 다 빼. 그래, 다 쳐 빼. 샤발 거 그냥 다 빼.
갸스끼네요.
다 빼요. 예, 됐죠? 갑니다. 템은 이제 아까보다는 좀 더 반지 쪽은 더 다, 다 빼줬고, 그 다음에 사신 세트인데 팔찌들만 다 뺐습니다. 오케이? 음, 요거만 인지해주면 될 것 같고요. 뱀하면은 한 이 초 줄어들죠. 예. 음, 오케이. 딜 계산 이제 알았어. 오케이, 확인. 자, 이제 제대로 갈게요, 이제. 어, 딜 계산 알았어. 이거, 이거는 사용 좀 잘못한 거고, 이제 제대로. 어, 빡센데? 십삼 초? 십삼, 십이 나오겠다. 십삼, 십이, 십삼, 십이. 십일 초가 나올 거라고? 딜 계산 너무 못한다. 딜 계산 너무 안 된다, 이거 지금. 십삼! 내, 내 기록 최고 십삼이다. 이거 안, 안 되는데? 근데 이거 가지고 사기라고 그러긴 그래요, 여러분들. 이것만 해도 탱값이 막 장난이 아닐 거예요. 예. 광목은 쓰레기 캐릭이 맞아. 탱값 이것도 존나 비싼 거예요. 이 정도의, 이 정도 격수의 쿨타임이 십삼 초밖에 안 나온다? 병신 캐릭터예요. 예. 그러니까 물론 센데, 예, 제 기준에선 쓰레기라 생각합니다. 예. 자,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지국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국. 자, 우리 다문맘들이 그토록, 그토록, 예, 말씀하셨던, 어이, 지국 십사 기! 지국 십사 기 이렇게 외치셨던 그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국이 얼마나 십사 기인지. 지국은 그래도 저 리뷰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 좀 편하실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지국 노조위원장이었기 때문에 지국컨은 안 저릴 자신이 좀 있습니다. 허, 얘는 진짜, 와, 얘는 아까 내가 확실히 내가 느끼는 게 체감상, 야, 얘는 진짜 이게 진짜 십사기다 이거. 어? 화상 중첩당 데미지 증가율이 백 퍼센트 증가하고 지속시간이 십 초 증가합니다. 이게 손컨하기 존나 좋은 거야. 진짜. 어. 얘는 이게 메커니즘상 이게 너무 좋아. 상자사양이. 지국은 이렇게 해도 돼. 때리고 좀만 때리고 지국 좀 딜 들어가는 거 확인, 확인하고 그 다음 넘겨. 지국 한 세 방 때리면 넘겨. 좀 죽어있어. 그리고 때리면 돼. 이런 식으로. 잡몹 남는 거 어쩔 수 없어요. 데이드 없으니까. 십이 초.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거든? 잠깐만.
정신 나간 자들아, 스트리머 보고 패치하는 회사가 문제지 스트리머가 문제냐 찌찌.
잠깐만, 여기서 화상으로 죽어줘라. 요 정도? 십팔, 십이 초. 광목은 너프 해야 된다고요? 아니, 너프까지는 아니야. 잠깐만, 딜계산 요 정도 하고 바로 넘어가. 화상으로 죽어주고, 이거 빨리 해서 죽어주고 넘어가서. 그러면 십이 초, 십일 초. 더 줄일 수 있겠네. 어.
광목 세다면서요.
광목 세다면서. 광목 셉니다. 예, 아, 오만 원 감사합니다. 광목 세요. 예. 이거는 제대로 보려면 제가 볼 때는 보스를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건 내 표정 때문이야. 아, 알았어. 그러면은 내 표정 때문에 너프 됐다고? 알았어. 내가 그러면 오늘 내가 지국처럼 너프 시켜볼게. 자, 한 부대 자동 퇴각 기준으로 그냥 전화할게요. 갑니다. 아, 귀탄. 이 조합 그대로 가라며. 이 조합 그대로 하자, 그냥. 보임? 뭐야? 몇 초 컷 한 거야, 지금? 생각보다 개잘 잡네? 다 묻은 거 맞아? 개씹사기! 오케이, 됐어. 야, 이제 친구 너프 시켰다. 어. 됐고, 다음.
다음 전투가 기대되는.
어, 좀 저렸는데, 십육 초? 뭐 안 나가고 있는 거 아니지? 다 나가고 있지? 오케이, 다 나가고 있고. 하... 아니, 자동 퇴각 기준으로 봅시다. 자동 퇴각 기준으로. 어, 잡았다. 십이 초. 십삼, 십이. 야, 그래, 이거지! 다문은 이게 맞아! 다시.
이게 맞아. 어, 지국이 더 빠르다고요? 지국 십사 초 했잖아. 얘 십이, 얘 십삼 했잖아. 어.
집중 특성이 더 좋아.
그래서 내가 그냥 그, 그냥 황제헌원 잡는 게 낫다고 생각한 거야. 방, 황제헌원이 눈에 딱 띄거든. 체력바가 위에 보이고, 체력바 존나 안 보여. 컷. 나 이거 진짜 방금도 안 줄였어. 십칠 초야. 지국보다 느린데? 지국은 아까 십사 초 나왔지. 얘 십칠 초지. 와, 이거 봐라. 아니, 같은 사람 컨 기준으로 이거 심지어 아까 우리 템도 그 좀 바꾼 템 세팅이네. 어. 아, 이거 템 빼보자.
야, 신청비 팔아먹어야 하는데 네가 리뷰를 질같이 하니까 빡치네.
아니, 에이케이야, 이거 맞니? 아, 진짜 다격수 존나 역겹네, 진짜. 템 좀 빼봤습니다. 아까 여러분들 원하는 식으로 반지 빼면서. 와, 딜 방금 봤나요? 여기 있는 게 마지막, 여기 있는 게 보스였던 것 같은데, 보스 딜 다른 거 봤어요, 혹시? 얼마? 아니겠지? 에이, 아니겠지. 음, 아, 아니다. 근데 얘도 지금 쿨타임이 십육 초 나오네. 잠깐만, 잠깐만. 더 해보자, 더 해보자. 아까가 좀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. 그래, 잘 터지고. 지금 비슷하네. 처음에 너무 근들갑이었어. 참 잘 나왔나 봐, 쿨타임이. 운 좋아서 잘 나올 때 있는 거니까. 오른쪽 상단에 체력. 이게, 이게 잘 나왔다. 자동태각 기준 십삼 초. 어. 그러니까 지금 방패 없고, 잡몹 한 번에 깔끔하게 잘 폈을 때 십삼 초 나오네. 빠르긴 빠르네. 빠르긴 빨라.
저템 맞추고 쟤네들이랑 비슷하면 어떡함.
어. 약한 건 아니야.
템값이 있는데 더 세야 하는 거 아님?
그러니까 아이템 값이나 이런 걸로 논할 가치가 없어요, 님들. 예. 이런 소리 할 거면 그냥 다문 하셈. 다문이 존나 그냥 알짜배기니까. 이런 소리 할 거면요, 그냥 광목으로 사격수 하셈. 예. 마, 논지가 안 돼요. 이게, 이게 맞출 수가 없어요. 같은 조건을 어떻게 맞춰, 이걸. 템값은 도대체 왜 빼는 거야? 그게 약점이지. 알바노 시원하면 그걸로 끝임? 아니, 템값 가지고 뭐라 할 거면은 지금 그 에이케이한테 이 구조를 따지세요. 에이케이한테 구조 따지세요.
말구형 박챙.
아니, 이거 템값 가지고 뭐라는 사람 누구임? 말해보세요.
나는 알아. 허벤져스들은 일단 템을 안 맞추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. 다 일부 모두가 그런 게 아니고 옛날부터 조합만 맞추면 딜이 존나 잘 나왔어가지고 템 세팅을 안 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.
솔직히 삼 유저 소수만 거템이지 나머지는.
허벤져스가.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템값 이게 맞아? 라고 보통 이렇게 꼬투리 잡으면 보통 허벤져스일 가능성이 높아. 어, 씨발 이 템을 어떻게 맞춰? 이러시는데 이제는 안 돼. 거상은 템도 맞춰야 되는 조, 이제 세상이 왔어요. 그래서 템값으로 뭘 할 거면 니네들이 거른 사천왕이야.
싸우면 피 백오십팔.
니네들이
팩트 대위더 부동인남 맹획으로 족굴 빨 때는 광목노조는 없었다.
니네들이 어? 메마 메키의 가장 합당한 격수가 누구냐에서 고른 게 사천왕이 광목이야. 격수 많아서 이게 개꿀 아니냐? 잘 잘 맞지? 그럼 거기에 맞춰서 템 세팅 한 거는 니네들 니네들이 선택한 거야. 당연히 템 세팅을 하고 가야 되는 거야 이제는. 템 세팅으로 뭘 날먹을 하려고 그래. 이거 안 하고. 니네들이 선택한 거니까 니네들이 템 세팅 해라. 뭘 이걸로 징징대니. 모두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템값으로 이거 뭐 말을 못해요. 템값이 가장 싸게 맞출 거였으면 다문이 제일 좋다니까? 일단은 나 좀 티엠아이로 이제 말하기 좀 지치거든? 솔직히 말해서. 지국 좋은 게 맞아. 지국은 좋은 게 맞아. 이거는 손컷 매, 매마 다 통틀어서 지국이 일단 존나 좋은 게 맞음. 난 요거 맞고, 각지국 노조들이 욕하던 말도 알바노고, 각지국이 존나 좋은 거 맞음. 예, 요거 맞고, 일단, 일단 요거는 뭐 불변의 법칙이에요.
이제 없어짐?
메커니즘 자체가 존나 좋아요. 그리고 오늘 중요한 게 다문 너프 체감이 안 됐다고 했던 내용이 누가 거겔에서 시작한 거야? 어디서 시작한 거야? 나는 다문 너프 체감, 저는 좀 체감이 돼요, 개인적으로. 아, 잠깐만. 나 이거 다문으로 헌원보스 한 번만 잡아볼게. 이게
너 확실히 다문 애매하게 너프하면 좋된다고 말했었음. 근데 멋있지는 않았어.
믿어보겠습니다.
네가 다문 마지막에 뭐래서 너프는 해야겠다 라며.
이것도 또 날조야. 내가 분명 정확히 어떻게 말했냐면, 말고야, 만약에 너프 된다면 어떤 게 너프 될 것 같냐라고 물어봤어. 그래서 아, 너프는 좀 아닌 것 같고, 만약에 너프 되면, 만약에 너프 된다면 요거 하나 건들겠다. 딜 깡딜은 아니고 전심 좀 건들지 않을까 라고 말했습니다. 예.
어디서 명령질이야? 들어와 주세요 라고 무릎 꿇고 빌어봐.
들어와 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
썰구야 다 좋은데 왜 나한테 욕해.
어,
비읍디귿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여러분, 여러분, 잠깐만. 요거 괜찮네. 아, 아. 잠깐만요. 낙차 차이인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니네. 어. 보스는 체감이 좀 안 되네. 보스는 체감이 안 돼. 어. 보스는 체감이 안 되고, 조금 진짜 존나 미세해. 근데 상제는 체감 좀 되고, 어, 보스는 좀 체감 안 돼. 그, 잠깐만. 그러면 여기다 한번.
음, 됐다. 어. 아, 왜 체감이 없다는지 알겠다. 아, 요거 보니까 전심, 그니까 이거, 이거를 극대화시키는 쪽은 체감이 많이 없네. 확실히 보스에서는 강하네. 근데 지금 그 저항각이나 뭐 약간 좀 상제 쪽에선 체감이 조금 되는 것 같아. 상제 쪽에서. 지국이 좀 많이 좋네. 다문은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. 그냥 그 상제 몬스터 쪽 그냥 저항이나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요. 너프 시켰으면 좋겠어. 근데 그게 맞나? 사실? 사 컨에 솔직히 십삼이면은 빠르긴 빠른 건데 어떻게 보면 밸런스 맞는 걸 수도 있겠다. 사 컨에 십삼 초면은. 다른 애들은 존나 똥꼬쇼 해야 십이, 십삼 초 나오는데 막 팔 컨, 칠 컨 이렇게 해야. 음. 광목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광목을 얘기를 이야기를 안 하는 게 뭐냐면 확실한 건 손컨으로 광목을 제대로 평을 한다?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다음은.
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컨 유저가 그냥 말을 한다면 광목이 절대 네버 약한 건 아님. 어, 요번에 각지국 유저랑 각다문 유저랑 존나 싸울 때 여기에 갑자기 어, 각광목 애들이 편승해가지고 안녕하세요, 우리 광목도 좀 약한데 이런데 절대 약하진 않아요. 예, 광목 좋다는 말은 절대 안 하네. 저는 광목이 좋다고 생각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옛날부터. 얘는 그냥 다격수 똥꼬쇼 하는 에이케이가 낳은 똥이야. 에이케이가 크게 싸운 설사야, 설사. 이걸 왜 좋다 그래? 다격수 그냥 그냥 요거 그 자체인데 이 새끼는. 예. 얘는 요거 없으면 쓰레기야, 광목은. 어, 그래서 좋은, 좋다라고는 표현 안 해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메마나 메키 쓰고 계시다면 광목은 좋아. 누군가 저에게 그랬습니다. 말구야, 에이케이가 메마나 마우스 허락해 주, 준다면 너, 너 뭐 할 거야, 사천아? 그럼 전 광목합니다. 전 무조건 광목합니다. 절대 네버 약한 거 절대 아닙니다. 광목이 약하다고 약화하지 마십시오. 예. 예전부터 제가 한 이 년 전부터 얘는 사기라고 했어요. 얘가 제가 왜 사기라고 했냐면 지국은 사기가 맞아. 일단 메커니즘상 어쩔 수 없어요. 사기인데 어떡하라고. 그래서 그래서 저는 삼 년 전부터 했었고, 얘가 각성하면서 지금 화상 쪽 딜 백 퍼센트 오르는 특성 나왔죠. 이게 진짜 말도 안 돼. 이게 개맛돌이야, 특성이. 근데 요거 때문에 너무 좋아, 지국이 지금. 요거가 이제 좋은데 넌 왜 안 쓰냐? 라고 하시는데, 요거 좋은데 넌 왜 안 쓰냐 하는데 얘는 육에서 팔 컨 해줘야. 그럼 얘는 결국 광목이랑 똑같은 새끼. 예, 다, 다격수 하는 애야.
알비 우네님 구독 감사합니다.
그래서 안 합니다. 접어요. 예, 그래서 지국 접은 겁니다. 저렇게 많이 필요해서. 아니, 솔직히 뭐 한 오 컨만 해도 돼. 근데 오 컨만 할 거였으면은 안 하지. 나는 사천왕을 백 퍼센트 효율로 끌어올리고 싶으면서 그렇게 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싶은 사람인데, 그러면은 칠, 팔 컨을 해줘야 돼. 메마 유저들이랑 같이 맞춰갈 거면. 경쟁을 할 거면. 근데 그건 난 못해. 오 컨도 솔직히 힘들어. 오래 하기 힘들어. 음. 결국에는 지국이랑 광목이랑 똑같은 에임.
예. 그래, 맞아. 오격수 할 거면 다문화지. 오격 할 거면 다문화죠. 사격, 사격이나 다문화지. 예. 그래서 내가 지금 증장하는 거야. 증장은 격수를 늘릴 수밖에 없, 늘릴, 늘릴래야 늘릴 수가 없어요. 삼격수가 끝이야, 증장은. 그래서 지국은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, 컨트롤이 너무 빡세서 안 합니다. 육컨 안 해요, 저는 애초에. 그래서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국은 옛날부터 좋았음. 그래서 지국은 뭐 장단점이 뭐냐면 그냥 얘는 팔방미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옛날부터 보스도 되게 잘 잡았었던 친구고 상지도 잘 잡았었던 친구야. 애초에 다방면이었어. 맞아요. 그게 지국의 좀 아이덴티티 맞아요. 되게 여, 여러 가지 잘했던 친구였고, 그리고 다문은 이제 좀 애매했던 시기가 있었죠. 암흑기가 있었고. 근데 복고템 나오면서 살짝 좀 뜨더니, 솔직히 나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짝 개성이 좀 부족했다고 생각해. 왜냐면 얘가 컨텐츠가 너무 쓰레기야. 얘 각성전에 다문이 컨텐츠가 너무 안 좋았어. 각성전에 컨텐츠 쓰레기. 필드에서는 그래 그렇다 치는데 컨텐츠 쓰레기야. 근데 내가 분명 나는 첫날 말했어. 다문천왕 리뷰하면서 첫날 말했어. 컨텐츠가 보통 다 보스 잡기인데, 보스 잡기가 컨텐츠인데 보스를 가장 다문이 못 잡는 게 맞아요? 까놓고 얘기해봐. 톡 까놓고. 해봤자 컨텐츠에서 여섯 마리씩 들어가는데 그 여섯 마리 중에서 다격수가 다문이 제일, 다문이 못 잡는 게 맞아? 다문이 제일 잘 잡아야 되는 게 맞아. 근데 난 이 상황에서 다문이 제일 못 잡는다고 하고 뭐, 난 그러면 난 다문 가망 없다고 봐, 아직도. 그러면 개선이 좀 더 필요하다 생각해. 근데 아까 보니까 딜은 잘 들어가던데? 그냥 어차피 딜 너프 체감도 많이 안 될 거 그냥 원래대로 그냥 돌려놓읍시다.
장문영님 구독 감사합니다.
그리고 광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네버 약한 게 아니다. 뭐 각각의 티어를 나눈다 이거는 뭐 의미 없는 것 같고,
말구야 각성 몸뚱이만 쓰는 거면 다문 vs 지국 뭐 추천하냐?
몸뚱이만 쓰는 거면 무조건 다문이죠. 무조건 다문이지. 예, 다문이 싸게 먹히지. 격수가 없을수록 싸게 먹히고, 그리고 난 좋은 사천왕이라고 생각해요. 그냥 딱 그런 것 같아. 다문천왕 첫날에 너, 여기서 너프되면 애매해질 것 같다라는 말이 이 지금 딱 이거 같은데? 나는 그냥 좀 재미가 없음. 다문이 좀 딜이 팍팍팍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쉽네.